어, 스윙은 모양은 굉장히 예쁜 편입니다. 스윙은 잘 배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거리도 백육십육 미터면 많이 나가는 편이시네요. 네, 몇 개 더 쳐보실까요?
어.
음, 이런 것들이 고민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지금 대체적으로 정타에 잘 안 맞고 아웃스윙 궤도가 조금 공통적으로 계속 나타나네요. 저 한 두 개만 더 볼게요.
네.
음. 네, 사실 두 개를 더 보고 싶지만 여기까지만 <laughs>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데이터 보고 같이 한번 보고 진행해 볼게요. 지금 클럽 패스라는 게 있어요. 이게 우리가 다운스윙 때 임팩트 순간까지 내려오는 그 클럽 헤드의 궤도를 뜻하는데 이게 아웃스윙 처음엔 삼 도, 그 다음엔 오 도, 지금 칠 도 정도가 나왔어요.
네.
이건 점점 치면 칠수록 헤드가 좀 더 엎어 들어오는 거죠.
아.
그리고 공통점으로 또 나타나는 게 있습니다. 지금 이 타점을 보면 다 하단에 있죠.
아, 네.
지금 아, 처음엔 안쪽에 맞고 그 다음 toe에 맞고 지금 이제 가운데로 들어왔는데 앞으로는 이 궤도를 좀 in to out으로 바꾸면서 밑에 있는 타점을 위로 올리면은 지금보다 거리 그리고 방향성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셋업 한번 해보실까요?
음.
백스윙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네, 끝까지 올려보세요. 백스윙 끝까지 올려보고 다운스윙 천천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지금 정면에서 봤을 때 다시 한번 백스윙 top, 다운스윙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보면 왼쪽 어깨가 바로 앞으로 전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음. 아.
이렇게 되면 손이, 잘 보세요. 이렇게 손이 앞으로 엎어져 내려옵니다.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백스윙 top, 다운스윙. 그러면 손이 측면에서 봤을 때 앞으로 내려올 수밖에 없죠.
아.
그러면 내 왼쪽 어깨가 정면으로 가면 갈수록 이렇게 세게 치면 칠수록 손은 앞으로 엎어져 오기 때문에 클럽 헤드는 바깥으로 와서 자꾸 이렇게 깎여 맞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이 왼쪽 어깨 엎어 치시는 분들은 잘 들으셔야 돼요. 백스윙 top 올라가서 왼쪽 어깨가 턱이랑 분리되는데 정면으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내 상체가 먼저 출발하는 거고 여기서 턱이 아래로 먼저 떨어져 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래로. 그렇죠. 그러면 백스윙 top에서 밑으로 한번 툭 내려보시겠어요? 이 어깨를 툭 밑으로. 그러면 손이 어떻게 가죠? 앞으로 오는 게 아니라 바로 그쵸, 옆으로 그대로 떨어지죠.
옆으로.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그 다음 돌아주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연습 스윙.
백스윙 top, 그리고 턱 밑으로. 그렇죠. 그러면 상체 힘이 좀 빠지죠. 네. 하체 쓰면서 스윙 끝까지 해볼게요. 그리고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왼쪽 어깨가 조금 더 보세요. 왼쪽 어깨가 조금 더 과감하게 밑으로 떨어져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 분리되게. 네, 다시 한 번 더. 네, 그렇죠. 그 다음 스윙. 그렇죠. 좋습니다. 편하게 세게 치지 마시고 천천히 공을 한번 쳐볼게요. 오십 미터만 보낸다는 생각으로. 아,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자, 잠시만요. 어드레스 했을 때 지금 볼위치가 많이 왼발 쪽에 치우쳐져 있어요. 너무 어, 왼발 쪽으로 가 있어서 조금만 더 이쪽으로, 그렇죠. 오른발 쪽으로 둔다라는 생각으로. 네, 한번 다시. 그렇죠. 지금 발 모아놨을 때 오른발만 옆으로 가잖아요.
네.
왼발 살짝 가고 그 다음 오른발이 가게. 그렇죠. 그렇게 되면 봤을 때 이 볼위치가 왼발 안쪽에 있어야 돼요.
네.
지금 딱 좋습니다.
음.
네, 뒤꿈치 쪽에 있으면 좋은데 지금 평소보다 약간 오른발 쪽에 있는 느낌이 나죠. 어드레스 했을 때.
네.
네, 네, 약 그렇게 해서 거, 저희 공을 한번 쳐볼게요.
오른쪽에 있는 것 같아요, 공이.
어, 타점이 약간은 올라가고 있고 지금 헤드가 약간은 닫혀 있어서 우리가 어드레스 잡을 때 어, 지금 약간 toe가 이렇게 닫히고 있거든요.
네. 네.
우리가 클럽 헤드를 스퀘어인지 어떻게 아, 스퀘어인지 닫혔는지 열렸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이 toe 부분이 아니라 이 밑부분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클럽의 음. 밑에 부분이요. 이 부분이 일자로 돼 있어야 되는데 여기 위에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네. 음, good shot. 좀 휘는 양이 좀 줄어들었고 아웃스윙 궤도 수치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아까보다는. 근데 단 한 번도 그립을 놓으신 적이 없거든요. <laughs> 계속 움켜잡고 있어요.
네.
우리가 샷을 할 때, 연습을 할 때건 언제 할 때건 필드를 나가서 칠 때건 그립을 놓고 다시 잡아야 돼요, 항상. 왜냐하면 그립을 잡으면 우리가 휘둘렀을 때 어쨌든 강한 힘으로 휘두르기 때문에 그립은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음.
그래서 항상 공을 칠 때 하나하나 칠 때마다 불편하더라도 그립을 다시 잡는 게 좋습니다. 클럽 헤드를 맞춰놓고 스퀘어로 맞춰놓고 그 다음 그립을 잡는 걸 권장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헤드를 먼저 놓고 스퀘어로 놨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 볼위치 어디 있죠? 네, 그립은 다시 이제 그립을 잡는 거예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립을 잡는 거예요. 그리고 스윙.
Good. 불편하시죠?
네.
이게 확실히 버릇을 좀 들이는 게 좋아요. 항상 내가 스퀘어로 먼저 내려놓은 다음에 그 다음 스탠스 벌리고, 그죠? 그리고 그 다음 그립을 이렇게 잡는 걸로 해주실게요. 다시 한 번 더. 아, 다시요. 자, 클럽 헤드 먼저 놓고, 헤드 놓고, 그렇죠.
클럽 헤드 놓고
그 다음 자, 그립 잡을게요. 이제 그립 잡고
잡고.
그 다음 스탠스 좋습니다. 음.
아.
자, 지금은 아까보다는 조금 떨어졌지만 한번 어드레스 잡아보시고요. 백스윙 올려볼게요. 자, 이렇게 올렸을 때 왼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손도 몸에서, 몸에서 최대한 손이 멀리 오는 거예요.
오.
이렇게 멀리. 이거를 가까워져 오면 되게 쉽죠. 이게 이게 익숙하죠. 하지만 골프는요, 내가 올렸던 궤도 그대로 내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백스윙 때 이렇게 넓게 갔으면 넓게 그대로 내려와야 엎어 맞지 않고 인, 인사이드로 들어와서 우리가 아까 지금 골퍼님이 원하는 in to out 궤도로 칠 수 있어서 이렇게 드로우 볼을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최대한 멀어지게 내려오게끔 이렇게 공을 한번 쳐볼게요. 연습 스윙 저희 한 다섯 번만 하고 쳐볼게요. 헤드를 놓고
놓고 잡고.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멀리 내려오는 것만 신경 써서. 지금 되게 좋은 게 아웃스윙 궤도가 바로 일 도대로 떨어졌거든요. 이 정도 수치면 내가 올라갔던 궤도 뭐 바로 내려온 거예요. 이 정도면은.
음.
이렇게 공을 쳐야, 지금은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런 느낌으로 치, 치셔야 공을 똑바로 치거나 아니면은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약간 왼쪽으로 휘는 드로우 볼을 칠 수 있어요.
네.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음.
그리고 스탠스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밸런스 잡기가 어려워서 그러는데 스탠스를 약간 좁혀가지고 한번 공을 쳐볼게요.
네. 네.
그렇죠. 오른발이 너무 벌리지 않게. 그렇죠. 지금 딱 적당해요. 좋습니다. 그리고 손이 몸에서 멀어지게 다시 한번 쳐볼게요.
오.
음, 아, 좋습니다. 지금 계속 수치 자체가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긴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조금만 더 멀리, 멀리 내리는 것만 딱 신경 써서.
조금 좁게.
아, 지금 아주 좋아요. 지금 점점 타점도 위로 올라오고 있고 아웃스윙 궤도 아까보단 좀 수치가 올라갔지만 괜찮아요. 지금 이 정도면. 몇 개 더 쳐볼게요.
음, 지금 이거는 너무 좋죠. 오히려 지금 클럽 스피드는 아까보다 그대로인데 볼 스피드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점점. 저 이거 한번 보고 갈게요. 어, 저만 보기 좀 아까워가지고.
<laughs> 네.
아까는 볼 스피드가 분명히 백 중반대 아니면 초반대 이렇게 나왔던 볼 스피드가 지금 백구까지 올라갔어요. 이유는 하나예요. 타점이 아까 하단에 있던 게 타점이 위로 올라왔습니다.
아. 네.
중앙 쪽에서 놀고 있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클럽 패스가 이제는 삼 도대로 내려왔습니다. 많이 불편하지만 점점 공이 중앙에 맞고 있죠.
네.
좀 많이 어색하시죠?
좀 불편해요.
많이 불편하죠.
네.
스윙은 내가 편하게 스윙하잖아요. 그럼 딱 걱정한 대로 갑니다. 근데 불편한 대로 치잖아요.
<laughs> 네.
내가 아 이거 공 못 맞출 것 같은데, 아 처음 해봐서 어색한데 하면은 공이 귀신같이 똑바로 가요.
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만 딱 지켜서 몇 개 더 쳐보고 다음 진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더 오버해도 되니까요.
네.
진짜 공 못 맞추셔도 되니까 조금 더 멀리 내린다는 생각으로 공 한번 쳐볼게요. 자신 있게.
무서워요. <laughs>
무서우면 그게 정상인 겁니다. 다시.
아.
어, 지금도 아주 좋아요.
멀리.
구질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다시 한 번 더.
아. <laughs>
괜찮아요. 다시 한 번 더. 한번 멀리 내려볼게요.
아.
어, 열렸어요. 다시 한 번 더.
어떤 느낌이지?
아, 지금 좋습니다.
이런 느낌인가?
좋습니다. 지금 이게 거의 가운데에 맞았죠. 지금. 어드레스 한번 다시 서보시고, 이게 계속 공이 살짝은 오른쪽으로 출발 아직 하는 이유는 아직은 약간 덤비고 있지만 우리가 여기서부터 클럽을 놔주지 않기 때문에 백스윙 올려보시겠어요?
네. 백스윙.
다운스윙 때 우리가 이 클럽을 어느 시점부터 손이 허리 높이 정도 왔을 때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헤드가 나가줘야 되는데, 여기서 계속 클럽을 쥐고 있으면 내가 아무리 계속 손을 멀리 내려, 내리더라도 공을 맞추고 싶으니까 계속 손이 앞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몸에서 멀리 수직 하강이라는 걸 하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손을 계속 공 쪽으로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손이 멈추고 손의 진행은 멈춰주고 헤드가 지나가야 지금 측면에서 봤을 때 클럽 헤드가 인사이드에서 아웃으로 가는 이제 골퍼님이 원하는 드로우 볼을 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계속 쥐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는 헤드가 가는 걸로, 이렇게 손보다 헤드가 지나가는 걸로 한번 공 쳐볼게요.
음. 네.
저 연습 스윙 한 다섯 번만 하고 한번 공 쳐볼게요. 한 번 더. 몸에 월, 그렇죠. 공 한번 쳐볼게요.
네.
저희 허리 높이에서부터 손의 진행 멈추고 헤드 던지기.
Good shot. 아주 좋아요.
<gasps> 대박. 똑바로 갔어요.
네?
똑바로 갔어요.
그렇죠. 아주 좋아요. 오늘 all-time high 나왔네요. 일단 백칠십 미터 나왔습니다. 아직은 조금 더 지금 던지는 건 진짜 좋았는데 아직은 조금 더 몸이 상체가 지금 약간은 쫓아와요.
네.
그래서 아직은 아웃스윙 궤도가 좀 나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손의 진행은 허리 높이서부터는 헤드부터, 그리고 지금은 조금 더 멀리 내리는 것만 신경 써서 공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아주 좋아요. 지금 습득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멀리?
아, 약간은 휘었는데 괜찮아요.
멀
지금. 오, 지금 완전 가운데 맞았습니다. 지금 불편하더라도 공은 잘 맞죠.
오.
신기하게.
<laughs> 많이 불편해요.
네, 아주 좋아요. 지금 많이 불편할수록 좋은 겁니다. 신경을 그만큼 많이 쓰고 있다는 거니까. 다시
어.
Good shot. 아, 조금 릴리즈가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 조금 많이 덮어 내려왔어요. 집에서 혹은 내가 공을 치기 전에 연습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우리가 연습 스윙할 때 어, 자꾸 이렇게 오니까 자꾸 이렇게 상체가 달려드니까 멀리 해야지 하는데 우리가 멀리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냥 멀리 나는 멀리 내린다라는 생각으로 연습 스윙을 하는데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공 치기 전에 클럽을 옆, 내 오른쪽에 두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내 허리만 살짝 살짝 틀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왼쪽 이 외배엽이 이렇게 늘어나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이렇게. 근데 내가 바로 내려버리면은 이 외배엽의 조임을 느낄 수 없죠. 그래서 내가 항상 그대로 놓고 집에서 혼자 하실 때도 연습장에서 해도 돼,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대로 상체는 나가지 않고 하체만 이렇게 내가 쓴 만큼만 다시 원위치, 요 정도만 해도 돼요. 그렇죠. 그러면 상체가 잘 안 돌아가고 상체가 덮이지도 않고 손이 몸에서 멀리 내릴 수 있는 이걸 음. 느낄 수 있거든요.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하체 턴만 원위치, 골반만 어드레스 원위치 한번 해볼게요. 끝까지.
원위치.
그렇죠. 그러면 어깨가 지금 막혀 있죠. 상체가 나가지 않습니다. 다시 끝까지 골반 턴. 그렇죠. 원래 원위치. 다시 한 번 더 원위치. 그러면 굉장히 그 이, 여기 아까 제가 설명드린 외벽 굉장히 답답하죠.
네. 당겨요.
그죠?
네.
이게 느껴져야 이게 느껴져야 손이 몸에서 멀어지고 그리고 헤드가 엎어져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 뒤쪽을 등 뒤를 헤드가 내 등 뒤를 타고 내려와 우리가 드로우 볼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음.
이 느낌이 나야 되는 거예요.
네.
한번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시겠어요? 지금?
그렇죠. 자, 올려서 내리고 올려서 내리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 좋아요.
어.
어색하죠.
당기는데요.
많이 당기죠.
네.
그 당김이 있으면 이제 내가 엎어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해서 공 하나 한번 쳐볼게요. 아까 그 느낌 살려서.
어.
음, 나쁘지 않아요. 좋습니다. 지금 아웃스윙 궤도가 확실히 많이 줄었고 다시 한번 쳐볼게요. 조금 더 멀리 내리는 걸 신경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이렇게 상체가 달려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더 멀리 내린다라는 생각으로 아까 연습스윙 했던 것처럼 자, 멀리 내린다는 생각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이제 점점 드로우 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와.
아, 몇, 몇 개 더 쳐볼게요.
네.
아, 아주 좋아요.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백오십팔 미터 지금은 나왔지만 지금 저희 계속 평균적으로 백육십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평소에도 이렇게 치시나요?
아니요.
백육십이?
백사십.
백사십이요? 그럼 여기서 지금 비약적인 발전을 보이시고 계신 거네요.
네. <laughs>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몇 개 더 쳐볼게요.
어.
약간 찍혔습니다. 지금. 지금은 아까에 비해서 많이 밀지 않고 달려든 거예요, 이게. 다시 한 번 더 연습스윙하고. 그렇죠.
멀리.
좋아요. 멀리만 내려오면 됩니다. 그냥. 그렇죠. 지금 뒷땅 쳐도 돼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공 쳐보겠습니다. 이제. 자, 근데 진짜 너무 신기한 게 이건 과학이에요. 여러분들도 다 아셔야 되는 게 공을 치시기 전에 공만 칠 때는 계속 슬라이스가 났고 연습 스윙하고 칠 때는 항상 드로우 볼이 나고, 그죠? 그리고 심지어 거리도 항상 백육십이 넘게 나오죠.
네.
저희가 오늘 클럽 패스가 in out도 한번 나오고 대체적으로 일 도, 이 도, 삼 도대 밑으로 떨어졌어요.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계속 그렇게 나오고 있어서 공도 많이 휘는 양도 줄어들고 심지어 오른쪽으로 휘지도 않아요. 우리가 오늘 했던 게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달려들지 않게끔 턱이 밑으로 빠지면서 손이 내 가슴 밑으로 수직하강 그대로 내려오게. 두 번째는 뭐였죠?
잡아 놓은 상태로 골반.
그쵸. 잡아놓은 상태로 골반.
멀어지게.
그쵸. 멀어지게. 그리고 손이 허리 높이 정도 왔을 때는 우리가 손의 진행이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면 슬라이스가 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헤드가 던져지기 시작해서 지금 공이 가다가 이제는 살짝 왼쪽으로 휘죠.
네.
골퍼님이 원하는 드로우 볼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 교정하는데 보통 일이 아니죠. 너무 힘들고 이질감이 들었죠.
네. 네.
앞으로 조금 어색하시겠지만 제가 아까 집에서도 혼자 연습할 수 있는 방법, 연습 방법 두 가지 알려드렸죠.
네.
그거 꼭 하시고 치시기 전에 꼭 연습 스윙 하시고 꼭 그 두 가지 지켜서 앞으로 good shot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